안녕하세요. 비상교육 초등사회 교과서를 집필한 박원진입니다. 현재는 경기도 안산시에 있는 초당초등학교에서 일 학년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상교육에서 사회교과서를 개발하고 있는 윤채원입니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네, 저희 교과서가 드디어 완성됐어요. 사회교과서가 완성될 때까지 열다섯 명의 선생님들이 정말 많이 애쓰셨죠?
짠! 우리의 교과서가 드디어 나왔어요. 표지의 색감도 강렬하고 각 학기의 특징이 담긴 삽화도 개성이 넘쳐서 눈길을 확 끄네요. 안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궁금해지는 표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 부분이 아이들이 가장 좋아할 것 같아요. 여기에 구멍을 뚫어서 이름을 쓰고 나면 나만의 책이라는 어떤 애착도 생길 것 같아요. 저는 어릴 때 사회 과목을 정말 좋아했는데요.
네.
요즘 아이들은 사회를 좀 어려워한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저도 사회 과목을 가르치다 보면 아이들이 용어를 어려워하고 또 이 배우는 것이 나와 무슨 관련이 있지? 이런 것에 대해 많이 의문을 갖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공일오 초등사회과 교육과정의 목표의 주안점을 살펴봐도 주변 환경 또는 일상생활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즉, 학생 중심 수업을 강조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사회 과목을 가르칠 때 아이들의 일상생활이나 또는 아이들의 주변 환경에서 관련된 상황을 제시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이 사회에서 그럼 우리에게 필요한 역량 또는 태도가 무엇인지, 그리고 나는 어떤 것을 실천할 수 있을지 이런 것을 주안점을 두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우리 교과서를 소개하기 전에 교과서에 나오는 캐릭터 친구들부터 먼저 만나볼까요? 저는 저희 교과서가 단원마다 새로운 캐릭터들이 새로운 주제로 스토리를 이끌어가는 게 더 흥미로운 것 같아요. 어, 단원별 스토리의 결말을 알아가는 재미랄까요?
맞아요. 제가 집필한 이렇게 삼 학년 일 학기 일 단원을 보면 서준이와 친구들이 나와요. 전라북도 고창에서 새롭게 인천으로 이사온 서준이가 친구들과 함께 고장을 알아가는 스토리죠. 서준이의 새 고장 알아가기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각자의 고장을 탐색해 보게 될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 이번에 우리 교과서만의 장점을 소개해 볼까요? 가장 먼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가장 큰 특징은 스토리텔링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에서도 잠깐 얘기했지만 우리 교과서에는 각자 캐릭터가 나와서 마치 동화책을 읽듯이 스토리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굉장히 궁금함을 자극하는 내용들로 이루어져 있죠.
맞아요. 어, 저는 교과서를 개발할 때 단원 핵심 내용을 담아, 담으면서 스토리까지 재미있게 구성하는 게 정말 힘들었거든요. 근데 막상 교과서를 이렇게 완성하고 보니까 그 스토리텔링이 저희 교과서만의 차별화된 특징이어서 너무 뿌듯해요. 선생님, 그런데 우리 교과서의 장점이 그것만 있는 건 아니죠?
물론이죠. 제가 사회 과목을 가르칠 때 가장 아쉬웠던 점이 수학이나 과학 같이 워크북 형태의 보조교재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과서 활동을 수행할 때 답을 쓰는 공간이나 또는 활동지를 따로 제작해서 아이들에게 제공을 했었어요. 그런데 우리 교과서는 그런 점을 보완했잖아요. 교과서 안에 아이들이 직접 쓸 수 있고 또는 활동할 수 있는 보조자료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즉, 워크북 형태의 내용들이 교과서 안에 잘 구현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도 학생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워크북 형태로 활동을 구성한 게 저희 교과서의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특히 활동 방법을 친절하게 안내한 활동 마법사 코너도 세심함이 돋보여요.
어, 마지막으로 저는 아이들이 사회 과목을 배울 때 즐겁게 재미있게 배웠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 교과서에는 게임과 놀이로 구성된 더놀자와 다른 과목과의 창의 융합 활동을 할 수 있는 생각을 펼쳐요가 구성되어 있죠. 저는 이 두 가지도 저희 교과서의 매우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회는 다른 과목들이랑 융합을 하면 더욱 시너지가 나는 과목인 것 같아요. 저희 교과서에는 어떤 창의융합 활동들이 있는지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건 모두 나와요. 시도 짓고 캠페인도 하고 랩도 하고 또 술래잡기도 하고요. 학급시장도 열어요. 그 중에서 저는 우리 고장의 이야기 길을 만들어보는 활동이 많이 기대되네요.
그리고 수업에서 교과 활동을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도록 활동 관련 자료들을 부록에 많이 실었잖아요. 그중에서 선생님은 어떤 부록이 수업에 가장 도움이 될 것 같으세요?
저는 삼 학년 이 학기 일 단원 활동자료 이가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세계 여러 고장의 자연환경에 알맞은 옷을 골라 붙임딱지를 붙여보는 것인데요. 교과서에 제시된 자연환경을 고려하면서 캐릭터에 부록으로 제시된 붙임딱지 옷을 입혀주는 활동이 아이들의 능동적인 학습에 큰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참, 꼭 소개하고 싶은 페이지도 있어요.
어, 저도 왠지 선생님이랑 같은 생각일 것 같은데요?
바로 옛날과 오늘날의 생활 모습 변화를 알아볼 수 있는 페이지. 이렇게 옛날부터 오늘날까지 집의 모습이 나타나 있죠? 그런데 이렇게 종이를 뜯어서 열어보면 이곳에 살았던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했는지 그림과 함께 살펴볼 수 있어요.
이 페이지를 만드는 게 정말 쉽지 않았어요. 적절한 용지를 골라서 여러 번 테스트했고 좀 더 효과적인 모습을 보여주려고 정말 많이 애썼어요. 어, 우리 아이들이 가장 먼저 들춰보고 싶은 페이지가 아닐까 해요.
특히 이번 삼 학년 일 학기 일 단원이 고장에 대한 생각과 느낌이 주제여서 저희도 서준이와 친구들처럼 고장에 대한 심상을 느껴보고자 인천 중구로 저희도 답사를 다녀왔었죠.
맞아요. 저희도 인천 중구의 심상을 느끼려고 선생님이랑 함께 답사를 다녀왔었죠. 월미산에 등산도 했고 자유공원에도 가봤고 저에게도 정말 값진 경험이었어요.
사실 교과서를 집필하기 시작하면서 인천 중구를 머릿속에 담아두기 위해서 디지털 영상지도나 또는 인천 중구가 나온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많이 시청을 했었거든요. 근데 역시 경험을 따라올 순 없더라고요. 씨피님과 인천 중구를 답사하면서 제가 마치 서준이가 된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교과서가 아이들의 눈높이에도 맞고 또 현장감을 충실히 반영한 교과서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고장에 사는 아이들의 시선으로 이 고장의 심상지도를 저는 표현을 해야 했었는데요. 저는 사실 인천 중구에 살고 있지 않아서 그 고장의 심상을 느끼기는 어려웠어요. 선생님과의 답사 이후에도 일부러 몇 번 더 놀러도 갔거든요. 이제는 정말 익숙한 동네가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교과서를 딱 한마디로 정의해 볼까요?
마침 딱 떠오르는 표현이 있어요. 우리 교과서는 친절한 레시피다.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레시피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이 레시피를 보면서 쉽게 요리할 수 있고 결국 맛있는 음식으로 완성된다는 거겠죠? 우리 교과서도 이와 같아요. 우리 교과서를 통해 사회 과목을 접하는 모든 아이들에게 즐거운 배움이 일어나고 이 모든 학습 과정을 통해 민주시민으로 성장하는 소중한 자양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렇게 말해볼게요. 우리 교과서는 동화책이다. 아이들이 우리 교과서로 사회를 배울 때 어떤 지식을 담은 교과서를 읽는다기보다는 재미있는 동화책을 읽으면서 사회가 저절로 습득이 되는 그런 교과서를 만들고 싶었어요. 이 교과서를 만들기 위해 연구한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데요. 그 결과물이 내년에 아이들을 만난다고 생각하니 떨리기도 하고 기대도 돼요.
정말 많은 선생님들께서 열심히 연구를 해주셨는데요. 비상교육 사회교과서, 선생님의 목소리로 선생님을 위해 만든 교과서예요. 좋은 수업을 위해 꼼꼼하게 살펴봐 주세요.
비상교육이 꿈꾸는 교실.
한번 만나보세요.
만나보세요.